자, 7번 보겠습니다. 자, 얘는 AOC, 그러니까 호 AC에 대한 중심각 크기를 구하라는 거야. 자, 그리고 여기서는 BD에 대한 중심각도 나와 있거든요. 얘네 둘 다 활용을 할 줄 알아야 돼. 그러려면 한 가지만 방법밖에 없어. 보조선. 원주각은 그놈의 보조선 때문에 어려워요. 자, 어떻게 그냐면 이렇게 그어보는 거야. 자, 이렇게 긋잖아. 그러면은 호 AC에 대한 원주각도 딱 나오고요. 그 다음에 150도 호 BD에 대한 원주각도 딱 나오거든요. 자, 150도가 지금 BD에 대한 중심각 아닙니까? 나누기 2만 하면 네, 75도 딱 나오죠. 근데 이건 뭔 상관인데요? 자, 지금 봅시다. 그놈의 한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와 같아요. 참 많이 나온다. 정말 마음이 아프다. 가백스는 35도. 자, 근데 내가 구해야 되는 게 뭐라고? 호 AC에 대한 중심각. 나 원주각 구했잖아. 두 배 하면 되잖아. 화이팅이다.